템페스트가 쓰인 천육백십일 년은 영국이 신대륙 개척에 열을 올리던 시기였습니다. 천육백구 년 버뮤다 해상 난파 기록인 버뮤다 발견이 이 작품의 직접적인 영감이 되었죠. 이 섬은 유럽인들이 신대륙에 투영했던 미지의 땅을 상징합니다. 토지 소유권과 노동력 착취라는 초기 자본주의적 질문을 던지죠. 주인공 프로스페로는 밀라노 공작이었지만 통치 대신 학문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내 도서관, 그것은 공국으로도 충분했다라고 말했을 만큼 지식에 탐닉했죠. 그의 마법은 단순한 초자연적 힘이 아닙니다. 르네상스적 지성이 추구했던 자연의 원리를 통제하는 응용과학의 초기 형태입니다. 그의 유배는 정치적 실패였지만 섬에서는 지식의 승리를 낳았습니다. 이제 이 지식으로 창조된 폭풍의 물리적 원리를 보겠습니다. 파트 이. 폭풍의 설계. 프로스페로의 지식 건축술. 프로스페로의 마법은 자연의 힘, 즉 운동 에너지를 계산하여 난파를 유도한 정교한 장치입니다. 그는 대기압과 해류의 변화를 완벽히 예측하고 제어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복수 계획을 위해 천문학적으로 가장 유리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천체의 궤도가 인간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죠. 프로스페로는 하늘의 질서를 읽어 지상의 운명까지 지배하려 한 것입니다. 이 섬은 원래 시코락스 마녀가 남긴 혼돈의 유적지였습니다. 프로스페로는 마법서라는 지식 건축술을 이용해 새로운 질서, 즉 자신만의 정치적 유토피아를 재건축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섬 건축물은 두 가지 상반된 노동력으로 유지됩니다. 바로 영적인 존재 에어리얼과 토착민 칼리반입니다. 이들은 초기 자본주의의 노동 구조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제 이 섬에서 벌어지는 인간 지배의 윤리적 딜레마를 분석해봅시다. 파트 삼. 섬의 정치경제학. 에어리얼과 칼리반. 에어리얼은 프로스페로에게 정보와 기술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자유를 약속받습니다. 그는 지식 기반 노동의 대리자입니다. 반면 칼리반은 섬의 원주민으로서 장작 폐기 등의 단순 육체 노동을 강제당합니다. 그는 식민지 피지배 계층의 상징입니다. 이 섬은 프로스페로라는 지배자가 정보 노동 에어리얼을 자유로 통제하고 육체 노동 칼리반을 폭력으로 착취하는 초기 자본주의의 노동 분배 모델을 보여줍니다. 칼리반의 가장 큰 비극은 언어입니다. 그는 프로스페로에게 문명을 배웠지만 이렇게 절규합니다. 당신이 내게 가르친 유일한 이익은 저주하는 법을 알게 된 것입니다. 셰익스피어는 칼리반을 통해 문명이라는 이름의 지배가 낳는 폭력성을 통렬하게 고발합니다. 심지어 섬에 난파된 술주정뱅이들은 칼리반을 이용해 또 다른 권력 다툼을 벌입니다. 유럽 문명이 지닌 탐욕의 본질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파트 사. 대단원 화해와 현실로의 복귀. 프로스페로는 결국 복수를 포기하고 용서를 택합니다. 그리고 가장 상징적인 행위, 마법 지팡이를 부러뜨리고 마법서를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이는 곧 작가 셰익스피어 스스로 예술가로서의 모든 환상적인 창조력을 내려놓고 현실 세계로 돌아가겠다는 은퇴 선언입니다.
그는 지식의 지배를 포기하고 평범한 인간으로서의 삶을 택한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소망은 딸 미란다와 왕자의 결혼을 통한 새로운 시대의 화합입니다. 폭풍이 휩쓸고 간 자리에 비로소 휴머니즘적인 희망이 자리 잡는 것입니다. 오. 마무리 Outro. 템페스트는 십칠 세기 유럽이 마주했던 지식의 힘, 식민주의의 윤리, 그리고 계급 문제를 한 섬에 압축한 명작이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지식은 지배의 도구인가, 해방의 도구인가? 구독과 좋아요로 지식 탐험에 동참해주세요. 저는 교양인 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